캐나다워홀카페입니다. CIC 계정 생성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CIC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CIC 계정으로 들어가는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Sign Up 버튼을 클릭해서 CIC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I accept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용할 username 입력합니다. 8자리에서 16자리로 특수 문자는 사용할 수 없고 숫자는 7자리 미만만 입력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 입력 페이지입니다. 8자리에서 16자리로 아이디와 비슷한 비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소문자, 대문자, 숫자 최소 하나 이상 포함되어야 합니다. 추후 비밀번호를 재설정할 때 필요한 내용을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지금 입력하는 질문 답변 내용은 꼭 메모해서 따로 보관해 주세요. 질문과 답변, 답변에 관한 힌트를 순서대로 입력합니다. 해당 내용은 비밀번호를 잃어버렸을 때 다시 설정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디 비번 생성이 완료됩니다. 이제 지원자의 개인정보를 입력해야 하는데요. 여권과 동일한 영문 이름과 성을 입력합니다. 영문 이름의 대문자, 소문자는 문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스펠은 반드시 정확해야 합니다. 이제 보안 질문 답변을 입력하는 페이지입니다. 4개의 질문과 답변을 순서대로 입력하면 됩니다. 해당 질문은 CIC 로그인할 때마다 랜덤으로 나오는데요. 4개의 질문과 답변을 모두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CIC 계정 생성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캐나다 워킹홀리데이 지원의 시작 단계인 프로파일 제출 방법에 관해서는 다음 포스팅을 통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